You didn't hear me the first time.
씨발. 거기서 혼자 뭐해?
You're barking up.
안전성, 간편성, 깔끔한 인터페이스. 이 모든 걸 당신께 무료로 바칩니다. 디스코드.
<laughs> 둘이 제일 눈에 띄어.
<clears throat> 이제 곧 만나자.
오케이. 왜 근데 이러는 거지? 형 구하러 오셨구나. <laughs> 형 구하러 오셨구나 형.
야, 근데 거기 왜 있는 거야?
뭐야, 김용님 대담한 거네.
근데 너 무슨 죄를 지었어?
나? 나 인터넷 방송하다가 나 고소당했어.
에렉님한테 결국에 고소당한 거야?
인터넷 방송하다가.
저요? 저 3살.
<laughs>
에렉님한테 결국에 고소당한 거야?
아니 안 한다 그랬는데 하시더라고. 빨리 나가서 영상 보내보고 싶어. <laughs> 나 운동해야지.
Take a look at these biceps.
형이랑 나랑 만나보자.
<laughs> Yeah, and take a look at my pecs.
응.
저 운동해요 형.
I can
아, 잠깐만. 아, 얘네 너무 시끄러워. 어딨어, 너? 만나러 가야겠다. 어딨어?
이 게임은 혼자서 못하는 게임이네.
그지, 혼자선 절대로 못하지.
Sup, Red?
그럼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 게임 할 일 없겠다 살면서.
Got something special.
아, 왜 그래? 아, 왜 그래?
<laughs> 아 이게 트위치에서 인기, 이게 트위치 시청자 잘 나오는 이유가 그거였구나.
야, 그런 말 하루에 한마디만 해야지. 두 마디, 세 마디 하면은 뭐.
<laughs> 아, 농담입니다, 농담입니다. 아, 저 위에 있는 것 같은데.
아니, 어디냐고.
위에 있어요, 위에.
다른 데로 가보자.
야, 이거 이렇게 많이 눌러야 돼? 한 번 하려면? <laughs>
나가고 싶어요. 나가게 해주세요.
형 오른쪽 봐봐, 오른쪽.
I don't know.
오른쪽 봐봐.
It's not up to me, but I'm.
보고 있어.
안녕.
Okay. Thank you.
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.
아니, 씨. 아이, 씨발, 어그로 끈 새끼야.
<laughs> 쉣! 아, 왜 끝이야? 더 이상 안 돼.
I think he is, and I kind of like it.
이 게임 왜 이래, 씨.
Maybe you didn't hear me the first time.
<laughs> 씨발. 거기서 혼자 뭐해?
You're barking up the wrong fucking tree.
저 형이랑 맞짱 뜨려고요.
Okay, <laughs> okay, relax.
<laughs> 콩.
야. 아야. 미친 새끼야.
<laughs> 콩.
엉덩이 치워. 정신 나간 등신.
<laughs> 콩.
아니, 아니, 씨.
콩.
아니, 씨.
<laughs>
아니, 이런 장유유서를 말아먹은 새끼, 씨. 어느 나라 유교 배웠냐, 대체?
쩝쩝.
그래, 배우는데.
맛있다. 잘 말았다.
아닌데?
<laughs> 어디가?
잠깐만, 야!
형 어디가?
야, 가면 안 돼!
오지마!
야, 아니야,
오지마! 에라이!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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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새끼야.
Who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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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oa. What are you doing, inmate? Get away from there.
뭐야, 저 세탁이요, 세탁이요, 씨마.
Go on.
<laughs> 나. <laughs> 왜 형이 놀래요?
나 아니구나. 나 아니구나.
<laughs>
나한테 뭐라 하는 줄 알고, 나 갈구는 건 줄 알고.
우와. 저 갈게요, 형. 안녕.
Vince, stay down.
<laughs> 오!
뭐, 이 씨발놈아, 야!
<laughs>
What the fuck, man? What are you doing?
가자.
씨발, 내가 먼저다.
<laughs> 아니, 왜 엉덩이야.
<laughs> 들어와. 꿍꿍.
<laughs> 씨발 냄새야. <laughs> <laughs> 빨리 잡어.
<laughs> 어, 뭐야?
줘.
개잘 돌네.
오. <laughs> 오. 오. 원래 직업은 원래 일어나고 쓰는 거 아닌가? 여기서 일로 와봐요. 앞에 간수 있음.
Hi.
오, <laughs> 와, 잠깐만, 쟤네 못 뜬다.
어, 안돼, 올라가면 안돼, 죽어요. 아니요.
아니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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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 게이지가 뭐지?
뭐겠어, 뭐 호감도 게이지겠어 그러면 그게?
<laughs> 여기 침대도 있다, 야.
여기 오르골. 아, 뭐야 형.
눕진 못하나?
<laughs> 침대 있다 거기 앉아요. 기분 나빠. 어우.
너 뭐 한번 와볼래? 궁금하다, 궁금하다.
<laughs> 기분 나빠.
혹시
잠시만요. 옷 좀 갈아입고 갈게요.
자기 아직 멀었어?
으악! 가야 돼.
Oh, come on, just one game.
농구 한 판.
Ready?
게임 바뀌겠는데?
Let's go.
Okay.
오, 진짜다.
<laughs> 뭐야, 농구 게임이야.
<laughs> 하!
헬스가 키가 뭐야?
2.
안 나와.
너 넣어봐.
자, 넣어봐. 넣어봐.
넣어봐. 못 넣으면 존나 웃어준다.
넣어봐, 임마.
너 못 넣으면 존나 웃는다. 아, 오. 어, 훈훈. 아, 훈훈하잖아. 머리 너무 썩었나?
You're good, Alex. Really good.
Getting along all right?
We are. But I need to get going soon.
Yeah, I know.
뭐 아저씨랑 놀까?
I'm just happy to see him.
양악해줘.
안 돼.
양악했는데.
내 거야.
공 만지고 싶니?
내 거야.
안 돼.
Let's talk.
내 거야.
공 만지고 싶니?
So, this is home now?
내가 넣어야지.
Not for long.
자, 알렉스 뺏어버렴.
You know what? Let's just Let's get out of here.
뺏어버렴, 알렉스.
공 달라는 절대 안 줘.
How the fuck could I trust him?
It is what it
He's not gonna get away with this.
받아라. 아니 뭐해 병신아. <laughs> 너 다 팔아먹어.
어, 존나 너무해. 어, 존나 너무해 진짜. 어, 팔씨름이다. 드디어 나왔구만.
자, 닫혀있어. 널겠지 새끼야. 아, 죄송합니다. 아, 똥 싸고 계셨네요.
<laughs> 화장실이었네. 난 또 열어봐야지.
뜨네, 오른쪽 위에.
그러네. 첫 표시 뜨네. 안녕하세요.
Excuse me.
What do you want?
아, 잠깐만, 저 꼈어요. 아, 잠시만요. <laughs> 살려주세요. 아니, 저 여기 둘이 얘기하면 좋은데.
아저씨. 이 사람 안 보여요?
아, 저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. <laughs> 에이, 어떻게 민망해.
Hey, Carol.
옆에 안 있으면 진짜 평생 상처로 남는다는데.
야, 역시 연애 박사 서길용. <laughs> 뭐하지 나는?
Perfect.
노래 들어야지.
Okay.
What the?
이 씨발.
Come on, you piece of shit. Work!
콜라.
Work! Ah, god damn it.
자, 나도 애기 좀 안아보자.
또 해봐야지. 또 안 돼? 아, 씨발. 두 번, 아, 씨발, 에바야. 세 번은 되겠지?
<laughs> 아니 씨발, 야 감동적인 장면이 있어.
<laughs>
She's so beautiful.
She is.
펴져라, 펴져라. 오! 미친 형!
어?
<laughs> 낙하산이랑 분리됐어요.
어?
저 좀 살려주세요. <laughs>
<laughs> 잡아, 잡아, 잡아!
자! 아니, 자세가 <laughs>
남자들이서 뭐야 이거?
안 그러면 떨어져 죽잖아.
아, 좀 그렇다.
조금 그렇긴 하네. 어?
뭐야? 어?
어?
어? 뭐야 이거?
프로스트!
와, 이거
찾았다.
내렸어.
오, 편안. 아무도 무시.
와, 다른 거 같아.